격려의 효과를 받은 인도랍토르 만레벨 공격력 7400까지 올라간 인도랍토르의 필살기 분열까지 갖고 있어. 70 다 들어갑니다. 와, 겁나 세겠다. 자, 마지막 세트 아크로칸토 알랑가 바리오닉스. 공격력이 거의 다 5000이 넘네? 거의 다 체력도 12,000, 15,000 이래. 와, 얘네들도 만만찮아요. 근데 다행히 얘네는 그냥 모드가 좀 덜하다. 마지막에 갖고 있는 바리오닉스 요 독서가 조금 많이 신경 쓰이긴 하는데, 우리 스쿼드의 체력 공격력 통계를 올려주겠습니다. 자, 완벽하다. 오케이, 감소시켰어. 그 격려로 나는 체력과 공격력 증가. 와, 유돈 체력 2만 됐어. 인내로 체력, 상대도 체력 증가. 와, 상대도 체력 많아졌는데? 자, 일단은 저는 유돈 체력 2만, 인도랍토르 30렙 체력 14,000, 거기다가 공격력 6100, 유돈도 공격력이 5000이야. 아주 좋아요. 격려가 진짜 사기긴 해. 공격으로 들어갈까? 아니야, 버티자. 어차피 나는 가시를 갖고 있기 때문에 상대 아크로칸토사우루스가 공격 다 들어와도 난 버틸 수 있거든. 공격만 하자. 방어 안 한다. 아! 이걸 막히네. 50 중에 30 들어왔어요. 오케이, 살았어. 가시의 효과로 체력. 뭐야, 2500밖에 안 까요? 40? 죽나? 아, 안 죽을 것 같은데. 아, 안 죽네. 오케이, 40 중에 30 들어왔어요. 가시의 효과로 피를 조금 더 깎아주자. 오케이. 아, 근데 어차피 10이면 죽겠다. 아니다. 아까 포인트 하나 남았으니까 방어했을 수도 있으니까 20 보험으로 넣어주고, 이렇게. 오케이, 안전빵. 오케이.
아, 격려 너무 든든하다. 이건 지는 게 이상해요. 자, 4포인트를 충전을 했을까? 오케이, 죽는다. 너무 편안한 딜이 나왔고, 마지막 바리오니스. 저 녀석이 독서를 갖고 있는데 빨리 죽여야 돼. 시간 길면은 제가 불리해요. 60 중에 40 들어왔지? 아, 뭐 이겼다. 이거 필살기만 넣으면 되겠는데? 자, 인도랩터 2세대 만레벨에 필살기 들어간다. 오케이, 피 좀 깎여도 괜찮아. 필살기! 몇 딜이 나올까? 와, 52,000딜 나왔어. 아, 겨우 깼네요. 자, 원래는 모드 전투 끝나고 나서 PVP 전투를 하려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번 시간에는 PVP 전투까지 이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캐시는 한 번 정도는 살릴 수 있겠다. 한 번 살리자. 오랜만에 요거로 가볼까요? 모드 전투로? 실시간 모드 전투. 인도랩터 2세대만 살려줍시다. 그리고 인도랩터 30m 풀어줘야겠다. 얘도 써야 할 것 같아. 잠깐, 그 전에 잘못 오돈? 오케이, 잘못 오돈 한번 쓰자. 그리고 마지막에 에이스 딜러인 인도랩터 30레벨. 먼저 상대가 근데 여기는 단점이 상대가 무슨 모드였을지를 모르기 때문에 이거는 위협으로 상대의 능력치를 깎아버리고, 두 번째로는 상대 모드를 훔쳐오는 도둑을 넣어볼까? 그리고 마지막 인도랍토르한테는 분열을 넣겠습니다. 처참히 찢어주겠어.
어? 야, 상대 세다. PVP 전투 세요, 상대. 뭐 매번 프리오트로도만 나오다가, 오, 이번에 좀 센데? 조합도 아주 다양해. 와, 여기서 도둑을 뺏는다고? 야, 씨. 이걸 내가 뺏기네? 그렇다면 나도 도둑이 있지. 나도 뺏어오겠어. 어, 뭐야? 시간 지났어? 아, 아니구나. 내 차례구나. 교체하겠습니다. 그럼 뭐다? 다시? 응, 그거 내 거야. 오케이. 와, 공격력 500까지 떨어졌어. 그냥 10 한번 넣을까요? 아니야, 충전해. 방어했네. 다행이다. 10 했으면 낭패였는데. 10만 소소하게 들어와주네. 아, 모르겠다. 30 다 넣어. 오케이. 잠깐만, 저 스킬이 뭐지? 저 모드 뭐죠, 저거? 4포인트 중에 어떻게 들어올까 과연? 와, 40 다 들어오네. 화끈하네, 아주. 오케이, 인도랩터 2세대. 아주 좋아요. 아주 든든해. 이거 그냥 다 충전하자. 너는 one turn kill이다. 어? 40 다 들어왔다고? 응, 살았어. 인도랍토르로 잠깐 바꿔준 다음에 얘가 분열을 갖고 있기 때문에 60 한번 다 쏟아볼까? 이제 방어 없으니까? 자, 60 다 넣어버려. 됐다. 26,000들. 이거 끝났다. 쟤도 죽나요? 아, 맞다. 쟤 단단한 가죽인데? 오, 저것도 죽었어? 와, 단단한 가죽이라서 피해 덜 받을 줄 알았는데 저거는 쓸모가 없네. 야, 분열이 진짜 사기구나.
확실히 PVP 전투에서 인도랩터 2세대 만레벨을 데려가면은 질 수가 없네요. 와, 오랜만에 해봤는데 이건 질 수가 없다. 그렇다면 보너스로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인도랩터 1세대를 풀어주고, 여기까지만 해야겠다. 캐시 너무 많이 썼어 오늘. 얘만 풀어주고 누구를 한번 써볼까 이번에. 아, 이건 참 신생대도 쓸 수 있기 때문에 맘모세리움 써도 되긴 하는데, 맘모세리움으로 탱킹을 좀 해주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잘모노돈. 오케이, 잘모노돈 갑시다. 아, 잘모노돈 썼구나. 아, 그럼 또 쓰기 아깝긴 한데 그래도 쓰자. 잘모노돈 쓰고 마지막으로 인도랩터 원종으로 마무리 치겠습니다. 아, 상대가 뭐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일단 도둑을 한번 넣어볼까? 맘모세리움한테. 그리고 잘모노돈한테 격려를 주고 인도랍토르한테 마지막으로 분열, 이렇게 가보자. 야, 이거 진짜 PVP에서 사기다. 분열만 많아도 이거 무조건 이기겠는데? 트리플 킬이 가능하니까? 와, 씨, 인도랩터 2세대 나왔어. 근데 레벨이 18레벨밖에 안 되네? 도둑, 뺏어버려. 아, 애매한데? 공격력이 별로 안 올랐네? 하지만, 격려로 다시 올랐습니다. 와우, 뭐야. 격려 엄청 좋네? 바로 유리해졌습니다. 충전해, 그냥. 버텨. 쟤 지금 당황했다. 아, 이거 충전하나요, 상대도? 나도 다 충전할 거야. 오, 이방어, 좋아.
아, 못 참은 나머지 40 다 돌아버리네요. 오케이. 아, 근데 이 격려가 아쉬운 게 자기한테는 효과가 적용이 안 되네. 올충전가. 인도랩터 2세대. 치료를 갖고 있네. 공격 다 들어올려나? 공격 안 들어왔어. 자, 그렇다면 뭐다? 격려의 효과를 받은 인도랍토르 만레벨 공격력 7400까지 올라간 인도랍토르의 필살기 분열까지 갖고 있어. 70 다 들어갑니다. 와, 겁나 세겠다. 와, 33,000 딜. 얘도 죽지? 걔 더블 킬. 야, 격려의 분열 콤보는 필승이야, 필승. 이거 최소 막으려면은 상대가 그거 갖고 있어야 돼. 단단한 가죽이나 아니면은 생존자 그거 있어야 돼요. 자, 이렇게 오랜만에 실시간 PVP 전투까지 해보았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포효테였습니다. 호바!
You hurt me, you did, several times. It hurts to admit that we're no different.
아, 이공 들어오겠어 설마? 아, 씨. 와, 죽네? 와, 씨, 너무 아깝다. 8594라고? 체력이 진짜 한 조금만 더 높았으면 살았는데. 다 들어왔어. 그렇다면 상대 포인트 없겠죠? 아, 근데 씨, 역상성이라서 포인트를 좀 많이 써야 되네? <gasps> 디플로타토르 공격력 1743. 와, 선 넘었다 이거는. 난이도 적당히 좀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둘, 셋, 넷, 다섯. 와, 50 해야 죽어. 그리고 피로랍토르의 공격력이 조금 높으니까 이방하고 이렇게.
Do you see the color in your eyes? I can't tell if you're here or you're out there. Do you wanna be out there? You don't need to be Prince Charming to me. I just need this to be real. I don't need no fairy tale. You.